안녕하세요. 자, 오늘 우리가 배워볼 일 일 일 문제의 주제는 이차함수란 무엇인가입니다. 그 중학교 삼 학년 들어와서 어, 처음으로 이차 함수라는 개념을 배웠을 거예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일 차 함수, 그리고 중학교 삼 학년 때 이 차 함수로 이렇게 이어지는 단원인데요. 함수를 대부분 되게 많이 어려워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차 함수부터 한번 다시 함수 개념부터 한번 반복을 해볼게요. 여러분, 함수라는 것은 무엇인가요? 네, 함수라는 것은 x와 y와의 관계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기계가 있는데 여기에 이를 넣었을 때 사가 나오고 삼을 넣었을 때 육이 나오고 사를 넣었을 때 팔이 나온다면 이 기계의 규칙은 집어넣은 숫자의 두 배가 된다. 그렇다면 여기 x를 집어넣으면 이엑스가 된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이렇게 규칙을 가진 애라 그래서 함수라고 했고, 이때 나오는 요 이엑스 값을 에프엑스의 함수값이라고 배웠고, 같은 말로는 y랑 똑같은 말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셨죠? 자, 그럼 이번에는 이차 함수가 무엇인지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일 차 함수는 뭐였어요? 그렇습니다. 일 차 함수는 이렇게 x에 대한 일 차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애들을 일 차 함수라고 했었어요. 이 차 함수는 뭘까요? 맞습니다. 최고차항이 이 차 항인 애들을 이 차 함수라고 해요. 그러니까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서 요 에이엑스제곱이라고 하는 최고차항이 살아있는 경우를 이 차 함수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요. y는 x세제곱 더하기 이엑스 제곱. 얘는 이차 함수일까요? 아닐까요? 얘는 이차 함수라고 하지 않습니다. 방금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 최고차항이 이 차식이어야 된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최고차항이 이 차식일 때 그때 이차 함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최고차항이 이차 함수여야 하기 때문에 여기 뒤에 있는 조건이 이해가 가시겠죠? a는 영이면 안 되는 이유. a가 영이 돼버리면 맞아요. 이 차 항이 사라져버리면서 일 차 항이 나오니까 일 차 함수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일 차 함수 그래프 기억나세요? 일 차 함수 그래프는요, 요렇게 올라가는 직선으로 생겨져 있는 그래프였어요. 그래서 a 값에 따라서 a가 영보다 크냐, a가 영보다 작냐에 따라서 요렇게 요렇게 그래프의 모양이 달라졌었고요. 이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에서 이 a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요 기울기가 가파르게 변한다라고 배웠습니다. 이차 함수도 비슷해요.
그런데 이차함수는 이런 직선의 형태일까요? 다 같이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서 확인해 보자고요. y는 x제곱이라고 하는 그래프를 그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프를 그릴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죠? 맞아요. 내가 x에 아무거나 하나 이렇게 넣어보면서 점을 두 개 이상 찾으라고 했었습니다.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 그리고 일 차 함수 등등이 헷갈리는 친구들은 요 위에 보면 클릭하는 영상 트지요. 그 영상 클릭해서 복습하고 다시 돌아오세요. 자, y는 x제곱에서 다시 이어서 함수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x에다가 선생님은 영을 넣을게요. 그럼 영 콤마 영, 그 다음 일을 넣으면 일 콤마 일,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요, 일 나오죠. 그러니까 영 콤마 영, 일 콤마 일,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인 겁니다. 자, 그 다음 일을 넣으면요, 사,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또 사죠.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또 사예요. 여기가 이, 이, 사. 자, 이렇게 점들을 찍어서 이어보니까 포물선의 형태가 나오더라. 그래서 이차함수 그래프는요, 포물선의 형태를 띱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일차 함수에서 배웠던 것처럼요, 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는 일 차 함수에서 요 a가 가진 게 되게 중요했었어요. 요 a는 기울기라고도 했고 이 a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그래프의 모양이 달라졌죠. 이 차 함수도 마찬가지입니다. y는 에이엑스제곱에서요, 요 a가 갖는 의미가 많아요. 이 a가 양수라면, 영보다 크다면 요 포물선은 이렇게 아래로 볼록으로 그려집니다. 아래로 볼록하니까 아래로 볼록이라고 이름을 불러요. 만약에 a가 영보다 작다면 얘는 위로 이렇게 볼록한 위로 볼록 그래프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셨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이 a라고 하는 애가 일 차 함수에서도 기울기가 얼마나 가파르느냐를 결정하는 애였어요. 이 차 함수에서도요, 요 a는 그래프에서 요 그래프의 폭 있죠? 이 그래프의 폭이 얼마나 좁냐를 결정해 줍니다. 그래프의 폭이 좁다는 의미는 이렇게 좁다면 여러분 기울기가요, 이게 가파릅니까? 요게 가파릅니까? 그쵸? 일 번이 가파르죠? 즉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이렇게 폭이 좁아진다는 뜻이에요. 자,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지요?
자, 그럼 한 번만 더 정리하고 문제풀이 들어갑니다. 이차 함수라는 것은 무엇이다? x에 대한 이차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다. 따라서 이차 함수는 반드시 최고차항이 이차항이어야 한다. 이차 함수 그래프는 어떤 모양이다? 포물선 모양인데 y는 에이엑스제곱에서 이 a가 양수라면 아래로 볼록, 음수라면 위로 볼록을 가져간다. 요 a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그래프의 폭은 좁아진다. 여기까지 하면 우리 오늘 알아야 하는 개념은 알아낸 겁니다. 이제 일 일 일 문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개념을 정립해 볼게요. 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y는 이엑스제곱 더하기 이엑스의 괄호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 괄호 닫고 빼기 오가 x에 대한 이차 함수가 되기 위한 상수 a 값이 아닌 것은? 자, 요 문제는요. 이차 함수가 되기 위한 이라고 했습니다. 즉, 이차 함수가 된다는 말은 최고차항이 이차항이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어, 이거 이차항이잖아요. 그럼 아무 문제 없는 걸까요? 그렇습니다. 여기 괄호 있는 거 보이죠? 이엑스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 얘를 전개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되죠? 전개해 볼게요. 이엑스제곱은 있고요. 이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오입니다. 자, 그럼 여기 이차항 하나 더 생긴 거 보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얘를 x제곱으로 묶고요. 이와 이에이, 이 더하기 이에이 요렇게 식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얘가 이차 함수가 되려면 요 앞에 있는 이에서 얘가 영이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플러스 이에이가 영이 돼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에이는 마이너스 이이면 안 되는 거니까요. a는 마이너스 일이면 안 되겠네요. 그래서 이차 함수가 되기 위한 상수 a 값이 아닌 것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이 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가 점 삼, 마이너스 구를 지날 때 상수 a 값을 구하세요. 자, 요건 되게 기본적인 문제인데 간혹 가다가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한번 내봤어요. 여러분, y는 에이엑스제곱이 있을 때요. 요 에이엑스제곱의 계산을 할 때 일 번 a 곱하기 x제곱이다. 이 번 에이엑스를 두 번 곱한 거다. 어떤 게 정답입니까? 그렇죠. A 곱하기 x제곱입니다. 그럼 제일 먼저 뭘 계산해야 돼요? x제곱을 먼저 하는 겁니다. 자, 요걸 생각하면서 문제에 들어갑니다. 점 삼, 마이너스 구를 지날 때, 지난다는 말은 함수의 그래프가 있는데 삼, 마이너스 구가 찍혀졌다는 소린 거예요.
자, 그 말은 삼 마이너스 구를 대입했을 때 이 등식이 성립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그대로 집어넣어 볼게요. y값 마이너스 구는 a의 삼의 제곱. 자, 그럼 마이너스 구는 구 에이. a는 뭐겠어요? 그렇죠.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 오늘은 이차함수의 개념에 대해서 학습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차함수의 평행이동을 배울 거예요. 평행이동은 이차함수 그래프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지 않으면 매우 어렵기 때문에 오늘 이 강의 쉽다고 생각하지 말고 다시 한 번 더 복습해 보면서 이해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럼 오늘도 집중해서 한 번 더 강의 들어보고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